신경전도 검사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신경전도 검사를 시행받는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검사의 개념과 과정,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편안하고 정확한 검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의 개념. 사람의 근육은 뇌와 척수를 따라 내려오는 신경들과 연결되어 있는데, 운동신경을 통해 전달되는 전기신호를 통해 근육의 운동이 일어나고, 감각신경을 통해 전달되는 전기신호를 통해 다양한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신경근육 전기진단 검사란 신경과 근육의 전기생리학적 상태를 평가하는 검사로서 신체의 다양한 부위의 감각 이상이나 저림, 통증이나 경련, 힘 빠짐이나 마비 등에 대해 이상이 발생한 부위가 어느 곳이며 얼마나 심한 상태인지, 질병의 진행 정도와 회복 여부는 어떠한지를 판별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검사입니다. 영어로 NCS라고 하는 신경전도 검사는 신경근육 전기진단 검사의 일종으로 검사하고자 하는 부위에 전기 자극을 가하여 신경의 신호 전달 속도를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신경전도 검사는 팔, 다리의 신경 손상을 확인하고 손상의 원인이 근육의 손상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신경의 손상에 의한 것인지를 감별하기 위해 시행하며, 치료에 대한 신경 손상의 회복 경과를 관찰하기 위해 시행하기도 합니다. 검사 과정. 신경전도 검사를 위해 특별히 준비하실 사항은 없으며 검사에 소요되는 시간은 30분 정도입니다. 긴장하거나 근육에 힘을 주면 정확한 검사에 방해가 되므로 검사 중에는 최대한 몸을 편안히 유지시키고 긴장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의료진은 검사하고자 하는 신경의 기록 부위에 전극을 부착한 다음 전기 자극기구로 신경을 자극하여 신경 자극과 근육 수축까지 소요된 시간, 진폭, 속도 등을 측정합니다. 한편 검사를 위해 전기 자극을 줄 때 약간의 통증이 유발될 수 있으나 인체에 전혀 해가 되지 않으므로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검사 후 주의사항. 신경전도 검사는 매우 안전한 검사이므로 검사 후 특별한 주의사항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신경전도 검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